Skisna Plushi.
Trip.
Huh.
Wayne. Ona.
엄마를 집에 오라고
Shibi.
해서 이삿짐을
Chupina.
Web Web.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Benu Nerf. Koba.
Omif Binkoya. Sarabixu.
Febene Macanerf.
Huh?
Jabini Nobe.
And Fabi Frenoy. Ibana Ishkala.
Bima.
저
Siwag Mish
Emgalarp Nolls.
죄송한데
Splorab Shana.
Sabomanukum. Bibois.
Lemphi and Zerpa. Lahoin.
집들이 좀, 아,
Spabin.
Essa.
빨리 인사하자.
Ari.
Zrik.
Mesplima.
Hapiam.
Flazzle Vilba.
Wanafesh. Nabla.
Balco, Kisnoi Waxwin, Quinarb, Abana Adunda, Wal Sliboon,
인사드려. 와줘서 감사해요.
Oh.
Kalahosha,
Beffet.
친구야, 너도 와줘서 고맙다.
Zilboy. Vobi Epinu. Zepto Koi.
Dag,
와줘서 감사해요.
Solana.
Zuang Roshma.
Pondo,
얘가 톰 누나지?
Weskana,
Clanky.
친구 누나.
Pima.
Sul, Wasusa,
Huh?
Reba.
Oribi, Uvane.
Ah.
이렇게 하고 종료.
Damage Grant. Bumwosa Moino. Chaba. Subi.
집들이
Woo!
Zisa. Slow.
그만할게요. 가세요. 멀리 안 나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엄마를 오라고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합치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진짜 너무 애매하다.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다시 이쪽으로? 다시 집으로 이렇게? 가구는 가져가면 안 되지. 그렇지. 왜냐면은 여기 배치돼 있는 걸 내가 가져가면 안 되잖아. 옵션을. 아, 이게 맞나? 이렇게 하고 다시 내가 집으로, 본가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내가 이 가족 가방을 보면 어, 있어! 내가 짐 싸놓은 거 그대로야. 고고학 작업대, 엄마 아빠 사진, 내 사진, 책상, 의자, 내 컴퓨터, 목공 작업대, 그리고 내가 만든 벽걸이 장식. 하트 이거. 이거 내가 짐 싸놓은 건데 이걸 가져갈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걸 가져가려면 다 함께 이사를 가서 엄마 아빠를 어, 나가시라고 그렇게 하는 것밖에는 안 된다는 얘기인데
Lorray. Oh. Oh.
조금 모양새가 어, 출근 빨리 하세요. 뭔가 이제 모양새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이사를 다 같이 가서 엄마 아빠를 집에서 내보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조금 보기는 안 좋은데 쫓아내는 것 같아서 쫓아내는 게 맞긴 맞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삿짐을 못 갖고 가네.
Hmm. Ah.
출근하셔가지고 기다렸다가 가자. 수영이나 한번 하고 갈까? 일로 와봐. 내가 여기 살면서 많이 못했어. 처음에만 조금 하고 수영을. 근데 옛날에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 통발. 그래, 이거 내가 풀어놨었는데? 어? 이거 확인해보자. 와, 뭐 많이 잡혔는데? 야, 물고기 많이 잡혔어. 이거 내가 통발 설치해놨었잖아.
Chenoa. Ah.
물고기가 없대.
Ugh.
에이. 근데 여기 왜 물고기 있는 것처럼 보여? 괜히 기대했네.
어디야? 오셨습니까?
Una. <laughs> Uh-huh.
Oh.
가십시다. 이제 퇴근하셨으니까. 이사, 왜 이래? 집으로 와세요.
Lefitau.
Kumbi.
Galba. Stulane. Sinishe. Meh.
Kumbar Sanzibi.
집으로 어서 오세요. 와, 이거 청소, 밟어. 청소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또 먼지, 이놈의 먼지.
<laughs> Wari.
아싸, 이제 가야겠다, 진짜. 이사. 분리이사하면 안 돼. 이삿짐이 못 갖고 가니까 그냥 이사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가려던 곳에 다시 들어가서 가구를 없애고 집에 있는 거 갖고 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오, 오면은 이제 가방을 열어보면 내가 이삿짐 싸고, 어, 그렇지! 그래! 이, 내가 나갔던 그대로네. 이거 접시 널브러져 있는 것도 그렇고. 그래, 그래. 이렇게 내가 원한 게 이거잖아. 책상 쓰던 거, 쓰던 거 이렇게 쓰고 컴퓨터도 쓰던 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고. 그리고 이거는 내가 만든 장식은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그렇지. 그리고 이 고고학 작업대랑 이거는 여기 밖에서 하려고 지붕을 일부러 크게 만들었잖아. 이걸 너무 벽에 붙이지 말고 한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작품들 여기다가 이렇게 쭈루룩 이렇게 목공 작업대, 고고학 작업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 엄마 아빠 사진은 어, 방, 방에다가 엄마 아빠 사진 여기 놓고, 그리고 내 사진 놓고, 아, 이 하나 이쪽에 놓을까?
그리고 여기서 액자, 액자 은색, 액자 노란색, 액자를 좀 하고,
Ah!
음,
Ooh.
Ha ha!
이렇게 하고, 이제 부모님은 두 분은 전현무 씨, 정말로 씨 나가시면 돼요. 정, 정, 정씨 이름으로 나가게 엄마가 직접 분리이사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우리 집으로는 다시 못 가고 그냥 뭐 부모님이 알아서 집 구해서 사시면 되니까 집 구해서 알아서 사세요. 저 놀러 갈게요. 내가 나와진 거야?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제, 잠깐만. 여기잖아. 어, 여기 있는데? 왜 내가 나와줘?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부모님. 그럼 부모님은 빼버릴까? 집 어디 구하시면은 그때 놀러 갈게요. 잘 살고 계세요.
Oh.
울어?
<laughs> Vadish.
너 우는 거야? 아, 너 독립한 게 슬프니? 그럼 엄마 아빠랑 헤어지니까 얼마나 슬퍼.
<laughs>